안녕하세요. 뉴욕 시그널의 크리스 정입니다. 아, 네. 테슬라 일 분기 납품 실적이 미국 시간으로 오늘 이 일 발표가 됐습니다. 어, 그런데 결과가 이제 사뭇 좀 충격적이죠. 어, 일 분기 배송이 무려 삼십팔만 육천 대를 기록을 했어요. 월가의 평균 추정치가 사십오만 칠천 대였는데 이제 실제 납품치가 이 추정치에서 거의 십오 퍼센트 정도, 어, 하회를 한 거죠. 더 떨어진 건데 이것도 사실 추정치가 굉장히 많이 내려왔던 겁니다. 원래는 사십칠만 대가 훨씬 넘었었어요. 그런데, 어, 시장 전반적으로 이 부정적 시그널이 넘쳐나면서 계속 하향이, 하향 조정이 되면서 이제 그 정도로 떨어진 건데 그것보다도 훨씬 더, 어, 떨어지게 나온 거죠. 이 테슬라의 오랜, 어, bull이었던 이 웨드부시의 경우에 최근 사십이만 오천 대로 이 추정치를 하향을, 하향 조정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사십이만 대가 마지노선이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이 사십이만 대를 못 넘을 경우에 장기적 성장에 대한 의구심이 나타날 수 있다. 그러면서 이 지점을 꼭 지켜야 된다라고 얘기했는데 그런데 삼십팔만이 나온 거죠. 어, 뭐 어쨌든 그나마 비슷했던 게 이제 테슬라 tracker라고 볼 수 있는 이 트로이 테슬라이크인데요. 어, 사십구만, 아, 사십만 구천 대를 예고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것보다도 거의 육 퍼센트 가까이 떨어진, 그러니까 이만 이천 대나 부진한, 어, 삼십육, 어, 삼십팔만 대로 나타났죠. 어, 상황이 그렇게 되면서, 어, 테슬라에 대한 이제 부정적 의견이 다시 또 나타나고 있는 상황인데요. 더 충격적인 거는 이 올해 일 분기 납품 실적이 전년 동기 대비 기준으로, 어, 이천이십 년 이 분기 이후 첫 감소세라는 겁니다. 아, 모두 아시다시피 이천이십 년 이 분기면은요, 팬데믹으로, 어, 경제가 올스탑했던 시기예요. 어, 테슬라 bull들이 하는 의견들이 언제나 이 전년 대비 판매는 어쨌든 계속 증가했다라는 건데 이런 성장 스토리, 성장 내러티브도 깨졌다라는 거죠. 그런데 사실 이천이십 년보다 더 심각한 건 뭐냐면은 그때는, 어, 팬데믹이라는 외부 충격 요인이 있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경제가 완전히 딱 스탑했던 상황에서 테슬라도 어쩔 수 없이, 어, 성장 부진을 겪었던 건데 그 당시의 실적하고 비교하는 게, 어, 맞지 않다라는 겁니다. 어, 그때 당시에는 뭐 전무후무한 충격이 있었던 시기고, 어, 지금은 뭐 그 정도는 아니다. 경제가 계속 돌아가고 있는 상황이니까, 어, 그래서 비교가 불가하다라는 건데, 그래서 이제 모건 스탠리는 이거를 사실 제외하면 사실상 이천십이 년 이후에 첫 판매 감소세라는 점에 주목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그동안 계속됐던 가격 인하로 인해서 마진이 무너져, 무너지고 있어도 어쨌든 이 판매의 선, 성장세는 만들어 왔는데 그것만어, 그것마저 이제 무너졌다라는 점, 충격이 전반적으로 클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이 테슬라의 부진의 원인은, 어, 뭐 굉장히 다양합니다. 일단 공급 문제가 있는데요. 홍해에서 이제 문제가 발생을 했죠. 문제가 발생하면서 독일 공장이 가동을 중지하는, 어, problem이 생겼습니다. 여기에다가 전기차 수요 문제가 이제 굉장히 심각한데, 어, 이것도 사실 더 밀크에서 작년 말에 시월, 작년 말 시월 정도에 전기차에서 하이브리드로 수요가 전환이 되고 있다는 초기 시그널을 잡아서 소개를 했었죠. 어, 전기차 수요 문제는 근데 그거만이 아니더라도, 어, 테슬라가 가격을 인하하기 시작한 이천이십이 년 말부터 나타난 시그널이에요. 그런데 이거를 투자자들이 외면했죠. 다른 전기차 업체들은 완전히 다 무너지고 있었는데 테슬라만 버티고 있다라는 이런 거를, 어, 위안 삼아서 완전히 외면을 했는데, 결국에는 테슬라가 수요가 무너지니까, 어, 가격을 인하하면서 마진을 깎아가면서 만들어 나가고 있던 성장이, 어, 이번 일 분기에 완전히 무너졌다라는 점. 어, 여기에다가 이제 중국에서의 경쟁 심화도 또 심각하다. 비와이디가 이제 비와이디가, 어, 테슬라를 제치고 두각을 보이기 시작을 했죠. 최근 뭐 다시 뒤집혀졌다고는 하지만 어쨌든 최근 샤오미도 또 전기차를 만들면서 뭐 돌풍을 일으키고 있다고 해요. 그러면서 전체적으로 전기차, 어, 시장, 중국에서의 전기차 시장이 경쟁이 굉장히 심화되고 있다. 어, 이런 부분. 근데 문제는 이제 또 여기에다가 그 천재지만 또 문제아인 일론 머스크 씨이오의 오너 리스크까지 겹쳤다라는 거죠. 최근 이제 테슬라 지분을 두고 이슈가 크게 있었죠. 에이아이 때문에 자기 지분이 이십 퍼센트는 돼야지, 어, 충분히 에이아이, 테슬라를 통해서 에이아이를, 어, 성장 동력을 만들 수 있는데 그게 아니면 자기가 뭐 할 이유가 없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이 이슈가 크게 있었고, 또 트위터를 통해서나 뭐 어쨌든 반, 발언들을 통해서 정치적 성향을 드러내고 아니면 또 광고주와의 문제가 계속, 어, 광고주와 충돌을 하는데 문제가 계속 제기가 되고 있죠. 한마디로 지금 문제가 없는 게 없는, 어, 맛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거의 최고죠. 아, 사실 우리는 지난해, 아, 어, 십이월 테슬라 고점에서 이 테슬라 거의 특집처럼 그 엄청나게 많은 기사하고 영상을 내보냈어요. 모두 전기차와 테슬라의 부정적 내용이었는데, 아, 그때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일단 전기차 수요 침체가 굉장히 심각하다라는 점, 테슬라의 가격 인하로 인한 마진 압박이 계속될 것이다라는 점을, 어, 제시를 했었고요.
이브이 시장이 전체적으로 무너졌는데 지금 테슬라만, 어, 그때 당시에 사실상 달랑달랑 매달려 있었다라는 건데, 어, 우리는 긍정적이지 않게 봤다라는 거죠. 특히 사이버트럭 출시 이후에 투자자들이 많이 기대를 했어요. 이걸로 이제 판매세가 늘어날 것이다, 뭐 마진이 좀 될 것이다 했는데 그런 거에 대해서 전혀 기대할 것이 없다라는 점을 조목조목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 자세한 내용은 링크를 통해서 영상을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이번 납품 실적에서도 드러났지만, 어, 저는 정말 테슬라의 큰 문제가 바로 이 모델 쓰리하고 Y에 너무 의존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일 분기 납품 실적을 보면은요, 어, 구십육 퍼센트가 이 두 모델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거의 정말 좀 문제가 심각한 수준이죠. 편향성이 굉장히 심각합니다. 이, 이 두 모델이 없으면요, 테슬라는 있으나 마나한 지금, 어, 전기차 회사라고 할 수 있는 수준이에요. 나머지 모델들이 뭐 있는지 없는지 모르는 수준이죠. 모델 편향성이 너무 심해서 향후 테슬라의 성장성에 의문이 제기될 수도 있다라는 점. 어, 이 두 모델이 없으면 어떻게 하나. 또 신모델이 나와야 되는데 그마저도 제대로 안 된다. 실제로 이번 모델 쓰리 업그레이드 버전이 나왔잖아요. 하일랜드라고. 근데 이 모델이 부진했던 것도 이번 일 분기 납품 부진의 한 원인이다라고 테슬라가 밝혔습니다. 그만큼 이 두 모델에 대한 의존도가 너무 심각하다라는 거죠. 어, 일 분기 실적이 이제 예상보다 너무 안 좋게 나오면서 그동안 오랜 테슬라의 bull, 황소, 낙관론자들이었던, 어, 두 아이비죠. 어, 웨드부시하고 모건 스탠리. 웨드부시 같은 경우는 댄 아이브스가 애널리스트고요. 모건 스탠리 같은 경우는 아담, 어, 조나스가 애널리스트인데, 어, 이번 실적에 대해서 상당한 우려를 드러냈습니다. 어, 일단 댄 아이브스는요, 일 분기 실적이 나쁠 것으로 보긴 봤지만 이거는 완전히 재앙 수준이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이제 일론, 일론 머스크가 일 분기를 반전하는 스토리를 이 분기부터 만들어내지 못하면, 어, 투자자들이 완전히 돌아설 수도 있다라고 경고를 했어요. 그만큼 조금 심각하게 보고 있다라는 거죠. 사실 웨드부시는 이제, 어, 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사십이만 대를 마지노선으로 제기를, 어, 제시를 했는데 이거를 크게 하회하면서, 어, 테슬라의 오랜, 오랜 성장 스토리에 타격이 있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분기가 회사 역사에서 굉장히 중요한 시기가 될 것이다라고 전망을 했습니다. 어, 그만큼 이제 테슬라를 믿었던 투자자들이 점점 믿음을 잃어가고 있다라고, 어, 얘기를 했고요. 모건 스탠리 같은 경우는 이제 모건 스탠리 아담 조나스는요, 이 출하량이 전년 대비 구 퍼센트가 감소하면서, 어, 사실상 팬데믹을 제외하면 이천십이 년 이후 처음이다라는 점을 제시를 했습니다. 특히 재고가 일 분기 지금 사만 육천 대나 더 늘어났잖아요. 공급하고, 어, 납품 갭이 사만 육천 대나, 어, 증가했는데 이게 지금, 어, 다년간 최고 수준으로 이제 재고가 늘어나고 있다라는 점을 굉장히 우려스러운 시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공급보다 더 큰 문제가 이 전기차 수요 둔화라고 평가를 했는데요. 어, 지금 이 분기 추정치를 모건 스탠리는 사십구만 육천 대로 제시를 했었어요. 근데 이게 되려면은, 어, 일 분기보다 삼십 퍼센트나 더 좋은 실적이 나와야 되는데 이거 거의 지금 불가능하다. 그래서, 어, 모건 스탠리를 포함해서 대부분의 아이비들이 지금 이 분기 실적 전망치를요, 굉장히 대폭 삭감을 해야 될 것이다 라고 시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테슬라의 부진이 이제 이천이십사 년 내내 이어지면서 이 하반기나 돼야지 바닥이 올 것이다 라고 전망을 했는데 결국 올해 내내 전반적으로 계속 부진할 것이다 라고, 어, 봤다고 할 수 있겠죠. 어, 테슬라 부진은 언제까지 이, 어, 계속 이어질 것인가? 어, 저는 아직까지는 바닥이 오지 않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일단, 어, 전술적인 측면에서 본다면, 그러니까 기술적 측면에서 본다면, 어, 백오십삼 불에서 백사십 불대 정도까지, 어, 하락할 수 있다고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실제로 이제 베로, 어, 베런스 투자 미디어죠. 베런스도, 어, 바닥이 백오십 불대가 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게 왜냐면은, 어, 지금 보시다시피 추세선이, 장기 추세선이, 어, 아직까지 바닥을, 바닥이 안 닿은 상황이고요. 그리고 백오십삼 불에서 백사십 불대 매물이 몰려 있습니다. 그래서, 어, 현재 레벨을 하향 돌파할 경우에, 현재 저점을 하향 돌파할 경우에, 어, 백오십삼에서 백사십 불대까지의 하락도 충분히 가능하다. 어, 이 점을 조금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나스닥 대비 이제 제가 그 이, 작년 십이월에 테슬라의 부진을 예고하면서 봤던 점 중에 하나가 나스닥 대비 테슬라의 주가 퍼포먼스가 워낙에 안 좋다라는 거였는데 현재 상황도 계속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나스닥 대비 이제 테슬라의 주가 퍼포먼스가 회복을 하는 시그널은 지금 전혀 보이지가 않고 있다. 그래서 주가 하락세가 어느 정도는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네, 오늘은, 어, 테슬라 일 분기 납품 실적을, 어, 대략적으로 살펴봤습니다. 어, 전반적으로 조금 안 좋은 상황이고요. 그리고 올해 내내 아직까지는 전기차 수요의 회복 시그널이 나타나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다음 실적, 어, 를 좀 주시하셔야 될 것 같고요. 어, 테슬라가 어떤 모습, 어떤 시그널을 보이느냐, 그러니까 포, 어떤 forward guidance를 내비치느냐, 그리고 다른 기업들, 어, 현재 지금 지엠이나 포드 같은 기업들, 다른 기업들은 이브이보다는 하이브리드가 더 잘 팔리고 있다. 그러면서 하이브리드의 생산을 더 끌어올릴 것이다라고 예고한 만큼, 어, 이브이에 대한 수요 침체는 아직까지 연, 어, 현재 진행 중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네, 뉴욕 시그널의 크리스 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